안녕하세요. 경기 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브와 스매싱 이런 큰 기술이 아닌 정말 게임에서 필요한 이런 잔플레이들, 작은 플레이들 중에서도 포핸드 플릭에 대한 그 기본 원리와 그리고 자세와 이런 설명들을 해드릴 건데요. 플릭이라는 것을 하실 때 보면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포핸드 화를 많이 배우셨잖아요. 그 포핸드 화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탁구대 안에서 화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저희가 지금 탁구대 바깥에서 지금 여기서 스윙을 하면서, 자, 내 공 몸 앞에서 맞는 게 아니라 약간 몸에서 살짝 사선인 부분에서 공을 맞춰서 약간 사선으로 공을 이렇게 보내죠. 자, 근데 탁구대 안에서는 내가 사선에서 공을 칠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탁구대 안에서 내가 화스윙을 해버리면 공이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옆으로 가게 됩니다. 네, 잡아당기게 되거나 이러면 옆으로 가기 때문에 포핸드 플릭을 할 때 이 화스윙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점 첫 번째는 포핸드 플릭을 하기 전에 자, 공이 어떤 그 성질을 가지고 오는지를 일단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자, 공이 정말 저희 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세계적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 엄청 짧게 오고 막 이제 그렇긴 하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대중적으로 생활체육에 대한 그런 공의 구질은 탁구대를 이 절반으로 나눴을 때 two bound가 되는, two bound 내지 쓰리 바운드가 되는 공을 짧은 공이라고 해요. 짧은 공을 내가 커트가 아닌 플릭이라는 기술로 먼저 선제 공격을 하거나 그러려고 이제 플릭이라는 기술을 하는 건데, 짧은 공이라는 거는 판단이 일단 됐으면 일단 two bound가 되겠죠. Two bound가 되면은 여기까지 떨어지는 게 two bound인데, 보통 정점을 어디서 찾으셔야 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일단 공이라는 게 지금 제가 이제 이따가 시범 영상에서 아마 보여드릴 거지만, 공이 자, 테이블 중간 부분 좀 앞에 공이 떨어졌다고 해서, 자, 내가 라켓이 테이블 중간 앞에까지 나가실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
공이 테이블에 앞에 맞으면 공이 맞고 이렇게 서는 게 아니거든요. 공은 한번 맞으면 이렇게 굴러가게 돼 있죠. 이렇게. 네. 굴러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내가 깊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공이 바운드가 되는 그 박자를 찾아서 다리가 먼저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바운드가 돼서 제가 여기서부터 공이 날라오잖아요. 그 나오는 힘을 이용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공이 정점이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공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점은 중간에서 조금 더 나오는 위치. 자, 그러면 탁구대를 하나, 둘, 셋, 넷 4등분 했을 때 3분의 1 위치에서 이 정점에서 공을 치시는 거예요. 공 자체가 바운드가 된 공을, 자, 바운드 되는 거 찾았어요. 자, 그러면 공이 나오고 얘도 어느 정도 나가면서 맞춰야겠죠? 네. 자, 그러면 제가 바운드가 되는 대로 공이 먼저 앞에 라켓이 가버리면, 네, 공하고의 거리가 없기 때문에 내가 공을 뭐 여기다가 나가면서 힘 전달을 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적겠죠? 거리가 좁기 때문에 이 거리를 조금만 더 만들어 주시는 것도 이제 하나의 이제 연습 방법이시고, 그리고 몸이 탁구대 바깥에서 있다가 앞으로 들어가는 힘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 앞으로 들어가는 힘도 같이 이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포핸드 플릭이라는 거 자체가 앞으로 들어가는 힘과 내가 라켓을 각도를 만들어줘서, 자, 앞으로 보내는 힘이 어느 정도 내가 이제 조금 알면서 공을 치셔야 되는데, 자, 지금 제가 공을 이렇게 서 있는 공을 일단 쳐서 보여드릴게요. 자, 앞으로 들어가는 힘이 없어요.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게 팔밖에 없겠죠. 네. 하지만 상대방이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공이 이렇게 굴러와요. 그리고 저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앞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은 같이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충돌하는 힘을 내가 어느 정도 쭉 같이 밀어서 보내주시면 들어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공 자체를 맞을 때는 힘을 많이 안 주셔도 돼요. 네. 그 점이 기본 원리를 일단 파악을 하시고, 자, 그리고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기본 원리를 잘 생각하시면서 저희 시범 영상을 한번 보시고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지금 제가 볼 때 지금 이렇게 있다가, 자, 왼발 오른발 들어가면서, 자, 스윙을 했어요. 하지만 라켓은 앞에 있지만, 자, 팔 자체가 접혀 있지 않아요. 자, 이 점을 좀 보셨어야 되는데, 자, 지금 들어가는 힘이 앞으로 있어요. 그 탁구대도 앞에 있고 옆에 있으면은 당기면은 공이 옆으로 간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각도 자체도, 자, 이 각도에서 공을 맞추시는 거고요. 자, 이 각도를 처음에 잘 만들어 주셨으면, 자, 들어가면서 각도 만들어주고, 자, 마지막에는 피니시 앞으로. 자, 이 각도를 살려서 피니시. 자, 공이 상대편 탁구대에 떨어지시려면, 자, 공을 맞춰서 이렇게 숙여주면서 갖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앞으로. 자, 공 자체를 이렇게 당기면서 공을 이제 처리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여기서 밀어주는 힘. 내가 팔을 모았다가 밀어서 보내주는 힘. 자, 그러면 내가 몸의 도움도 받고 다리의 도움도 받으면서 공을 보내기 때문에 이 짧은 거리의 네트와 공과 짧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 내가 공을 타구하지 않으셔도, 자, 공은 자연스럽게 네트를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네트를 일단 넘길 수 있으면 그 다음에 상대편 테이블로 공을 꽂아 넣어야겠죠? 꽂아 넣어야 되는 그 방식은 내가 자세를 일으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세를 숙여주시는 거예요. 네. 숙여줌으로써 들어가는 힘과 그리고 네트를 넘길 수 있는 힘이, 자, 여기 들어오면서 벌써 네트를 넘길 수 있는 힘이 일단 생겼고요. 그리고 상대편 테이블로 꽂아 넣을 수 있는 각도, 네. 그리고 자세. 자, 이것들을 잘 이렇게 혼합하셔가지고 포핸드 플릭이라는 기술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 설명 자체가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데 막상 이제 한번 해보시고, 자, 제가 말씀드린 기본 원리, 자, 들어가면서 공이 맞으면 네트에 걸리지 않고 그냥 넘어갈 수는 있어요. 자, 들어가는 힘을 항상 이용하셔가지고 치시는데 대신에 내 테이블에 공이 떨어졌을 때 먼저 가지 마세요. 네. 항상 내 테이블에 항상 3분의 1 정도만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떨어지고 공이 나한테 어느 정도 왔을 때쯤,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공을 맞춰주시는 게 오늘 포핸드 플릭의 최고 요령입니다. 이 점을 잘 이렇게 숙지하셔가지고 반복 연습을 하신다면 좋은 포핸드 플릭이라는 기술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범 영상과 다리 스텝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